어디 갈 거야?
저기서.
캐리한다. 학교 가자. 처음에 손 좀 풀게.
두 명 떨구고.
오케이, 떨구고.
기회가 진짜.
아, 뭐야. 한 명밖에 안 떨궜어. 개빡치네.
어디 갈라고? 여기 가. 나 짤파밍 갈 거야, 짤파밍. 말리지 마.
안 말려.
<laughs> 우린 어디가?
우리 부모 가야 돼. 와, 나 렉 심한데, 이거.
부모 사람 올 텐데.
부모 사람 간다. 야, 우리 쪽 가자.
어디 갈라고? 그럼 만나겠네, 곧.
안 만나?
어, 페리 사람 안 보이는데?
아, 족같다. 씨발, 또 렉 왜 이래. 아.
푸모는 아무도 안 가는 거야.
장게인.
자키리 푸모 아무도 안 가지 않아?
가, 가, 가. 사람 가.
가?
갔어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얘 중국인인가, 한 명? 야, 이거 한국 서버야, 아시아 서버야?
한국
한국. 나 잠깐 인벤 좀 갔다 올게. 아, 미쳤어, 씨발. 아, 요즘 렉 왜 이렇게 심해?
사람 더 많아졌나 보지.
아, 저 구상이 저기 왜 이상한 자리에 있냐.
와, 나 렉.
어, 나이스! 석궁 떴죠? 한 줌의 타각.
아, 좀 그딴 것 때문에 소리를 내, 아. 그딴 것 때문에 소리 내지 마.
허나, 거절한다.
아, 잠깐.
소리 쓸 때는 딱 이런 거. 뭐 해야 되지? 보정기 2개.
AR 보정기 말하는 거지? 응. 나이스!
그럴 때 소리 질러도 노상관인데, 씨발 무슨 족같은 소품 같은 걸로 날 써.
아니면 뭐 애따비면 막 소리 질러 되지 형아.
애따비면 그냥 으아 계속해도 돼.
애딱이라니. 아, AW 그거, 그 스나?
아, 그걸로 안 죽어봤지 형.
저격총.
죽어봤을걸?
안 죽어봤어, 아직.
아, 그래?
무서움을 모르는구만.
맞아, 우리 집, 아, 우리 근데 우리 석궁도 무섭잖아 이제.
와, 석궁! 또 떴다. 나이스!
지랄하지 말라니까 제발.
한조 메타 오늘 딱 하라고 지금 자리를 잡아주네, 이렇게.
한점에서 유진이 형이 장인이에요.
진짜?
아니지.
<laughs>
이번에 몇 번 했는데 안 맞아, 씨발.
어? 이거 진짜 소리 질러야겠는데? 소음기 S월.
어, 그럼 소리 질러도 돼.
오, 예. 소음기 S월. 소리 질러.
아, 진짜 차단 없네.
혜준이 형 그때 저격총 쓸 게 있나?
아, 저격총 이제 좀 써. 이제 가끔 가끔 써. 쓸만할 때가 있으면 쓰겠어.
근데 네 손가락에 쓸만하지가 않은데 어떡하지?
<laughs> 그랜드마스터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?
뭐야, 너 그만 찍었냐?
아니, 마음만은 그만이었어.
아, 병신.
아, 근데 오버워치 너무 노잼이어가지고 요즘 하기가 좀 그래.
재밌는데 왜?
너, 아니, 요즘 모이라 나오고 잠깐 재밌었는데 그 뒤로 다시 재미가 없어졌어. 그냥 확 떨어졌어.
존나 재밌지 않니? 오히려 개꿀재미던데 해보니까.
아, 모이라 재밌긴 재밌다. 근데 너무 확 떨어졌어, 재미가 순식간에. 그래가지고 요즘 다시 안 하고 있어, 그냥.
이번에는 배그를 알아버렸기 때문에.
어, 그건 인정. 배그가 더 재밌어. 요즘은. 어, 미니 S? 매니 14? 그럼 드디어 내 그걸 쓸 때가 온 거네. 소음기 S를 쓸 때가 온 거네, 지금. 도트가 하나도 없어가지고. 뭐 소음기 잘 뜨는 날이네. 소음기가 또 뜨네.
나 소리 질러도 되지, 유진이 형?
SR 또 먹어, 너도?
아니, 4배율 2개.
소리 질러!
그 내가 소리 질러야지.
내 거 하나 챙겨두고. 어디로 가냐. 자기장 쪽으로 이동하는 게 좋겠다. 달려, 달려. 아, 근데 나 배율이 하나도 없다. 다 좋은데. 나 소음기 있으니까 미니 S를 써야. 이따!
진짜 거기 차 갖고 올 수 있니?
야, 나 AR 먹으면은,
있는데?
그쪽에 있어.
노란색?
아, 요쪽쯤. 노란색. 내가 방금 찍은데.
야야, 나 AR 먹으면은, 그, 뭐지, AR 쓸 테니까, 누구, 그, 뭐지, SR 쓸 사람. 스나이퍼 라이플. 스나라던가.
진민이가 아마 미니 아니면 SKS 둘 중에 쓸 거야.
그래? 내가 그럼 소음기는 쟁여줄게.
없는데?
찾아봐. 있어. 어서 좀 그쪽쯤이야.
어디 대충 어디 위치에 뒀는데, 아니 그러니까 어디
그쪽쯤이야.
집에다 박았나?
어서 존나 무섭다고 지금.
없다고. 이 주위에 있다며.
어, 있다니까?
이 주위가 벌판인데?
이쪽 가봐. 노란색 저쪽.
거기 있을 것 같아.
이게 있으면 하는 거지 네가 찾아야지.
일뚝?
카구팔 쓸 거야, 유진형 나오면?
아니.
참치 버린다.
아, 써야지.
아, 여기 있네. 어디 진짜 반대편에 있네.
내가 너에게 내린 시련이었어.
시련, 진짜 개소리 어졌다. <laughs> 씨발. <laughs> 저 새끼 칼 한 번 찌른 다음에 너에게는 큰 시련이 될 거야 이러면서 씨발.
내가 칼은 안 찔리지만 우리 혜중이는 칼이 치였잖아.
칼에 치였지. 칼이 아니고. 그래놓고 시련이라고 하겠지.
아니야, 그건 복수야.
복수였어? 나도 복수할 거야 조만간.
진미 저쪽 가야지. 이쪽 안 가? 이쪽 가야지.
기대해. 나도 복수할 거야.
지금 나 데리고 가, 나 데리고 가라. 왔으면.
일로 와. 근데 데리러 가야 돼?
아, 씨발, 차 있으면 네가
아, 이거 또.
<laughs>
와줘 좀. 내가 꼰차인데, 씨발.
그 내가 갖고 왔잖아, 다시. 그럼 내 차지 뭐.
그래, 네가 운전해 그러면.
뭐가 안 뜨네.
리얼로 안 오네.
갈 거야. 한 집 털고 있었어.
와, 양아치 씹새끼.
빠꾸 하면서 가고 있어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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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!
오늘 개똥 싸신 분 누구죠?
뭐 똥 쌌어 누가?
개똥 싼 사람 누구죠?
원래 똥 싸면서 플레이하는 거야.
자기장.
집나 왜 말이 없어? 너 빨리 하이트 해야지.
가별 안 먹고 싶지?
너 죽여서 먹으면 되는데 뭘.
야, 죽이고 사배열 하나 가져와줘. 내 거니까 나는.
오케이.
두 개 다 떨궈야지.
아, 나 너도 죽일 거야.
<laughs>
나도 죽인다고? 아, 내가 너 죽여야지 그럼.
이
그거 우리 지금 놈놈놈 지금?
빨리 지.
누가 이상한 놈이야? 아, 그런데 나는 근데 나는 역할이 없어.
해중형이 이상.
난 잘생긴 놈인데 없잖아.
아, 지랄하지 말고 진짜.
야, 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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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<laughs> 씨발 때리고 싶네 저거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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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. 사람 있어?
어, 있어 있어. 아, 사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나 털려 있어.
그 정도 가지고 무서워했었으나.
이상한 거 같긴 하다.
쟤 이쪽 있지 않을까 얘네들?
여기?
저 노란색?
뭔가? 싸우자고?
아, 그거 있나 봐 봐봐.
어떻게 봐.
미치겠네.
나 잘생긴 놈인데 없잖아.
하, 진짜 저거 지랄이다.
나는 그 용 시끄러운 놈. 지민이 뭐야? 수능 보는 놈?
배중형은 이상한 놈.
내가 나쁜 놈은 아니잖아.
아니, 존나 나쁜 놈이지. 양아치지.
근데 나 착한 놈도 아닌데?
<laughs> 그러니까 존나 양아치니까 나쁜 놈이지.
나쁜 놈도 아니고 착한 놈도 아니야.
털렸네.
여기 혜주가 털었어.
아, 그래?
어. 처음에 이랬잖아, 이게.
어, 거기 내가 들었을 거야.
이 허전함을 혜주 나와라.
어, 기다리고 있어.
지금 이쪽 나와 있어. 내 노란색 쪽으로 나와라.
오케이.
손이 사랑해서. 근데 저 친구는 살아있네. 또.
좀 깨어로.
곧 뒤지겠지만.
딱 깨어로. 나 배신했냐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배신했냐 말투. 빵! 로드킬?
아니,
어, 뭐야. 이렇게 가까이 있어, 이렇게.
꼬하 이래.
나오라며?
털어야지.
야, 야, 도트 하나 있으면 도트 아무거나 줘봐라. 나 도트도 없다.
나 꼭 필요해? 뭐에 닦일 건데?
도트, 도트. 도트는 있어야지, 씨발.
뭐에 닦일 거냐고, 뭐에 닦일 거냐고.
미니.
내 사이가에 달려있긴 한데 이걸 줘야 되나?
줘야지. 사이가는 솔직히 근처 그냥 빵빵빵 쏠 건데. 저기 차 하나 더 있다, 다시야.
너 탈래 저거 그러면?
내가 가져올게.
저거 한 발 맞고 쓰러지는 거 아니야?
아니,
아, 저번에 그랬다, 어제. 차 타자마자 석궁 맞았어, 나. 그리고 지민이도 옆으로 가려고 차 탔다가 석궁 또 맞고 죽었어, 죽었어.
나도 맞아. 아니, 개 잘 쏴.
그것 때문에 삘 꽂혀서 석궁 쏘는데 씨발 못 쓰겠어.
걔가 잘 쏘는 거였어, 그치?
어, 걔가 존나 잘 쏘는 거였어. 걔 빌런이었어, 걔.
걔 약간 석궁만 썼어. 걔 3렙 뚝배기 F10도 다 좋았던 것 같아.
그니까 일부러 석궁 쏘는 거야.
막 석궁 빌런도 있음?
우리 석궁 빌런한테 전멸당했다니까?
아, 석궁으로 다 잡았어?
어디? 우리 둘 다 죽었다니까. 나 차 타자마자 석궁 맞고, 지민이 나 구하러 차 타고 왔다가 석궁 맞고.
<laughs> 허하, 오진다. 석궁 장인들이.
야, 3렙 뚝배기 하나 날라가고 2렙 뚝배기 날라가고 털렸다. 아닌가?
털렸는데, 여기?
털렸.
털렸어.
나 1렙 뚝배기인데.
나도야.
나 2렙인데.
어쩌란 말 되지 꿀.
2렙도 없는 찐따 새끼들.
사람 있겠지?
어디에?
털렸다. 털렸다.
있다. 차 소리. 똥소리.
아, 오, 형.
어, 잘 가.
아니야, 살 수 있어. 뭐야?
앞에 사람.
아, 앞에 사람 있다. 우리 앞에 되게 많네.
어떻게 해, 씨발, 이거.
와, 이 새끼 권총으로 죽이네. 총알 아끼는 거 보소.
어떻게 해? 못 살린.
지민이 발견 못했어. 지민이 <laughs> 발견 못했어.
나 어떻게 해야 돼?
살릴 순 없어. 일단 소음기 버려, SR.
오, 나 발견 못했.
일단 4배율 2개 다 버리고.
아, 씨발.
뭐야, 어디서 죽은 거야?
나 여기 올라왔네.
아, 소음기 버렸냐?
버렸어, 버렸어, 버렸어. 옆에다 버리긴 했는데 찾을 것 같긴 한데, 내 생각에.
응, 내 건 아무도 못 찾지.
와, 이 새끼
<laughs>
카구팔인데 쟤. 지금 살아있냐?
이거.
<laughs> 살아있네, 씨발.
지민이 어떻게 살아있냐?
<laughs> 아, 제가 차로 뒤로 돌아서 못 발견을 못했어, 애들이.
뭐야, 프레이.
구석탱이 가서 죽어, 구석탱이 가서 죽으라고, 왼쪽. 그거 못 들어가냐? 거기? 못 들어가나? 최대한 구석탱이, 그런 데 가서 죽으라고.
나무, 나무, 나무 뒤에.
아, 거기 안, 난 보여. 뒤로 가. 저기 풀숲, 풀숲. 왼쪽. 그 풀숲 가서 죽어.
어떻게.
역시, 사람은 죽을 곳을 가서 죽어야 돼.
하하, 씨발. 아름답게 전사한다. 야, 우리 총 아!
아!
형 먹을 거 다 버렸어 이미.
걸렸어.
먹을 거 다 버렸어.
나이스, 나이스, 잘했어.
<laughs> 진짜 이게 뭐야? 나갈 거야?
있는 거 붕대 5개, 붕대 5개 하고 총.
야, 근데 쟤들 되게 잘 쏜다. 나 AK로인데 다 맞췄네, 나를.
나갈 거지?
핵인데, 이거? 어.
나갈 거지? 나간다.
형 왜 안 꺾었어 옆으로 바로?